안녕하세요, 오은솔입니다.
안녕하세요, 박하준이에요.
저 일곱 살이에요.
저는 일곱 살이에요. 새로운 친구를 만나니까 떨렸어요. 남자친구가 와줬으면 좋겠어요.
마음이 콩닥콩닥 흔들려요. 저를 좋아해주고요. 저를 놀아주면 좋겠어요. 피부가 왜 난 검다고 그러고 왜 난 하얗지 않냐 그래가지고.
넌 몇 살이야?
일곱 살.
나도 일곱 살. 너 이름이 뭐니?
오은솔.
나는 박하준이야. 만나서 반가워.
반가워.
난 태권도를 잘해.
아! 깜짝 놀래라. 그럼 블랙핑크 한번 춤춰볼까?
춤? 이쪽이 춤추면 돼. 뭐야? 따봉!
은솔이는 원래 모델 이런
모델?
너 왜 소리 질러?
한번 해봐.
주머니에 손 넣고 이렇게요. 내 모습이 싫어가지고 엄마가 한번 모델 해보라 그래가지고 모델 해봤는데 내 모습이 갑자기 더 좋아졌어.
우리 가족은 엄마랑 아빠랑 동생이 있어요.
엄마랑 아빠랑 할머니랑 동생이랑 저요. 우리 아빠는 그냥 잘 놀아주고 요리를 제일 잘하고 춤 제일 추고 우리 할머니 체육 선생님이라서 체육을 잘해. 아빠는 나이지리아 사람이고요. 엄마는 한국 사람이에요. 어, 첫 번째는 내 엄마.
첫 번째는 내 엄마.
그 다음 두 번, 두 번째는 내 아빠.
두 번째는 난 내 아빠.
그러면 내 세 번째는 우리 할머니.
세 번째는 우리 할머니.
그 다음 또 네 번째는 우리 동생.
그 다음, 그 다음 동생.
그 다음 또
난 마인크래프트 좋아하는데.
나도인데.
나는 포켓몬스터를 좋아해. 너도 좋아해?
난 피카츄 좋아하는데.
난 루카리오. 동물원 가본 적 있어?
응, 많아.
뭐 봤어?
원숭이랑 코끼리?
나 악어. 악어랑 호랑이.
에버랜드, 에버랜드, 에버랜드.
어, 나도 에버랜드.
또 수다볼.
난 수달.
나도.
나도. 물고기.
나도 물고기가 좋지.
난 춤출 때가 좋았어.
진짜?
응.
그럼 춤을 가, 이따가 가르쳐줄까? 태권도. 발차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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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차기. 아주 멋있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.
내가 멋있어졌으면 좋겠어.
최고의 모델이 됐으면 좋겠어요.
멋있어. 처음에는 어색했는데요. 지금은 좋아요. 얘기가 통하니까.
좋았어요. 하준이랑 얘기해가지고 친해져가지고 같이 놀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같이 놀러 에버랜드에 가가지고 동물들 보고 싶어요. 같이. 친구하자.
서로 친해져가지고 친구하기로 했어요.
와우!